인사드리겠습니다. 136회 저희 문풀 오신 분들 너무 시험 치르느라 고생하셨고, 저는 이제 기본 심화 연구반 담당하고 있는 전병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그 시험 치르니까 일단 홀가분 하시죠. 결과 나오기 전까지는. 복귀하셨습니까? 복귀? 복귀. 네, 복귀하셔야 됩니다. 내가 썼던 거 어떻게 풀었는지 쭉 한번 점검해 보시고, 그래야 이제 결과 나왔을 때 이게 이제 매칭이 되는데, 한 달 지나면은 기억이 안 나서 어떻게 시험 쳤었는지, 몇 번 문제는 어떻게 했었는지 좀 이렇게 복기를 해놓고 갖고 계세요. 갖고 계시고, 오늘 이제 해설에서 다음 회차 어떻게 준비할지 잘 정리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뭐 이게 풀이도 중요하긴 한데, 풀이보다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뭘 실수했는지, 다음 시험에 뭘 준비해야 되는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목적이니까 그거를 좀 잘 생각하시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총평할 거고요. 그 문구가 하나 너무 좋은 문구가 있어가지고 갖고 왔는데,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네. 그리고 두 번째 줄 때문에 제가 좀 갖고 왔거든요. 빨리 가려면 직선으로 가고 멀리 가려면 곡선으로 가라. 곡선으로 가는 게 더 멀어요. 그냥 거리로 봤을 때는. 네, 근데 멀리 가려면 곡선으로 가라. 이게 뭐 인디언 명언이래요. 네, 출처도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인디언 명언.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게 빨리 갈 수 있는 시험이 아닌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우리가 멀리 가려면 좀 곡선으로 가더라도 제대로 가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제가 이제 그 말씀드릴 게 하나 있어가지고, 저희 열방출 곡선이잖아요. 열방출 곡선. 이게 성장 곡선이라고 보면, 아니면 뭐 주식 하시는 분들 계시면 주식 곡선이라고 보면, 이게 실제로 이렇게 주식이 움직입니까? 안 가죠. 실제 화재 성장도 이렇게 안 해요. 요거거든요. 요거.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뭐 올라갈 때도 이렇게 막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됐다, 이렇게 됐다가 추세가 우하향이긴 한데 언제 이게 이렇게 최성기 가가지고 직선으로 갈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이렇게 내려가는 상황에선 얘가 이만큼 올라갈 거라는 걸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근데 화재 성장 다 하고 최성기 때도요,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감소할 때도 이렇게 감소하고, 이거를 그려놓은 게 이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배우죠. 근데 실제는 이렇습니다. 네, 자격증 공부도 이럴 것 같죠? 이렇습니다. <laughs> 이래요. 그래서 이때 이만큼 내려갔을 때, 아, 이만큼 내려갔으니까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착오예요. 착오. 착오. 착오고요. 이렇게 내려갔을 때든 이렇게 올라갈 때든 평균으로 공부를 계속 하셔야 돼요. 쭉 공부하셔야 돼요. 근데 이 문제가 뭐냐 하면은 오늘 끝나고 한 달 뒤에 이제 결과 나오잖아요. 결과 나오면 잠수 타요. <laughs> 잠수 타고 그 다음 주에 나와가지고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이거 <laughs> 진짜 합격할 수 있는 시험 맞습니까? 계속 그러세요. 그걸 한 달 동안 그러시고 이제 3회차 준비해야죠. 이제 해야죠. 막 주변에서 막 압박하고 이러면은 그때부터 해요. 그러면은 또 어떻게 되냐 하면은 이제 내려갔으니까 올라갈 추진력을 얻어야 되는데 못하고 이제 이렇게 거꾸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실제 자격증 시험도 그렇고 모든 성장 곡선도 그렇고 다 이런 추세를 따르는데요. 합격하고 나면 이게 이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자격증 시험이 내 공부가 이런 매끄러운 곡선을 그릴 거라고 기대하지 마시라. 기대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잠깐 하얀 곡선 가더라도 결국에 평균을 맞춰서 이제 올라왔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진압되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화재 진압 곡선을 그리면 안 되고, 우리 자격증 공부에서는 최성기 올라왔으면 쭉 가야 돼. 언제까지? 합격할 때까지 가야 돼요. 근데 이 끝발이죠. 끝발을 못하고 다 소화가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승화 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때가 중요합니다. 끝까지 가야 됩니다. 언제까지? 합격할 때까지. 이 밀도 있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야 나중에 죽어도 백드래프트 올라오죠. <laughs> 그죠? 그래서 내가 요 순간이가 제일 공부를 많이 포기하는 것 같아요. 연구반도 제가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보니까 사정이 다 있으세요. 있고 결국에는 요 기신반 때는 내가 막 빠질라 그러면 조원들이 연락하고 왜 안 나오냐 멱살 잡고 막 나와요. 근데 연구반 때는 서로 지쳐가지고 막 아, 그래 힘내라 뭐 이러는데 이때 포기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때 중요합니다. 이때 한 1년에서 1년 반 정도 진짜 밀도 있게 꾸준하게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나중에 좀 사정상 놓게 되더라도 금방 다시 회복하시는데 요 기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시험 이제 한 달 정도 뒤에는 결과가 나올 텐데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그 기세를 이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소방기술사가 운명이면, 하기로 결정했으면 진짜 필요하다고 느끼고 나는 반드시 합격할 거다 라고 하면 좀 잠깐의 그런 하향 곡선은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었고, 이제 쭉 경향 보겠습니다. LQC부터.
그 전체적인 난이도 자체는 높진 않았습니다. 낮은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암기형 문제가 그렇게 많았어요. 암기형 문제. 그러니까 pipe shadow effect 같은 것만 하면 좋잖아요. 저희는. 그런 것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고체 에어로졸의 종류를 쓰라는 문제도 나오고, 그죠? 방화벽 차연 시스템에 대해서도 쓰라고 나오니까 이건 뭔가 설치 기준도 또 써야 될 것 같아. 이런 것도 있었고, 그 건축자재 품질 인정 관리 기준에 방화 댐퍼 성능 기준도 쓰라 그러고, 불연재, 난연재 성능 기준도 쓰라 그러고, 뭐 이렇게 막 기준 물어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 배운 건데 기억이 안 나요. 그런 시험이었다. 네. 그러니까 정말로 암기에 뛰어나거나 모든 걸 다 가져가야지 암기해야지 라고 진짜 암기를 열심히 하신 분들은 조금 수월했는데, 내가 이제 아직 성장 중인 분들 계시죠. 좀 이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고 어떻게 되는지 이제 대략적으로 소방기술사 범위도 파악이 됐는데 암기는 안 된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곤욕스러운 시간이었을 겁니다. 자, 근데 다행히 내용 자체는 엄청나게 어려운 건 많이 없었어요. 어려운 거는 보면은 뭐가 있겠습니까? 이런 건 좀 어렵죠. 디에틸에테르, 특수인화물. 특수인화물 중에서 뭐 끓는 점, 인화점, 발화점, 우린 마이너스 40도, 20도, 100도 이거밖에 모르는데 디에틸에테르의 요 기준을 쓰라 그랬으니까 외우지 않았으면 쓸 수가 없죠. 뭐 증기 비중은 분자식을 알고 있어야 풀지, 분자식도 안 외우고 있으면 얘도 모르는 거니까 잡기 좀 어려웠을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건 뭐 괜찮긴 한데 또 뭐 있죠? 없죠? 네, 없네요. 네, 다 쓸만했었습니다. 쓸만했었고, 단 어려웠던 건 뭐냐 하면 내용이 묻는 게 너무 많았어요. 이런 답안은 그 깔끔하게 쓸 줄 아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대제목 딱딱딱 끊어가지고 딱딱딱 끊어서 이렇게 약간 딱 봤을 때 내용이 좀 부산스럽고 뭔 내용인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채점 박하게 해요. 그래서 답을 먼저 딱 주고 그 다음 내가 원하는 거 딱 쓰고. 근데 물어본 내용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좀 그 부분에서 난이도가 있는 교시였어요. 내용 자체는 답이 기본서에 다 있는데 이걸 주워다가 구분시켜가지고 딱 답으로 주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쓰긴 다 쓰셨을 건데 이게 합격자 답안이랑 요거는 딱 보면 딱 티가 나는 교시예요. 합격자인 사람이랑 아닌 사람이랑. 그래서 생각보다 점수가 많이 나오진 않을 거다 라는 게 생각입니다. 이 교시는 보면 그 성능인증 제품검사 기술 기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하지 마세요.
못해요, 다. 엄청나게 많이 있고, 그 성능 시험 기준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형식 승인이 중요해요? 형식 승인이 먼저죠? 형식 승인도 다 못 외우는데 성능 인증 어떻게 합니까? 그 중에 지금 선택 밸브가 뭔가 이슈 사항이 있어요? 이거 말고 너무 많아요, 낼 게. 배출 댐퍼 이번에 성능 기준 생겼거든요. 그런 걸 준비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준비했는데도 그거 말고 딴 게 나왔죠? 그럼 이거는 뭐 포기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잡을 것도 아니고 앞으로 공부할 것도 아니고 날려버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1번이랑 3번은 그나마 우리가 아는 건데 이건 뭔 얘기인지 모르겠고 이것도 뭔 얘기인지 모르겠죠. 네. 이게 이제 기술사회에서 내진검증에 대한 것을 계속 우리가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내용이 조금 나왔었어서 이거는 뭐 기술사 아니신 분들은 더 모르겠죠. 아니면 내가 내진검증 보조 인력으로 있는 경우는 뭐 아시긴 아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기술사 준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사실은 아는 분들은 많지 않아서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소설 써야죠. 그런 문제였고, 그다음 요거는 쉬운 거였고, 얘도 보면 화염확산 경로는 뭐 그죠? 수직 화염확산, 수평 화염확산 잡을 수 있을 거고, 방화벽 물어봤고 차연 시스템 물어봤는데 이거 제가 물어봤으니까 말 그대로 방화벽이랑 차연 시스템만 쓰시면 안 되고 화염확산이니까 방화구획, 방연구획 쓰라는 얘기예요. 이걸 방화벽이랑 차연 시스템 쓰고 그 다음 국내 방화구획, 방연구획 쓰고 해외 방화구획, 방연구획 쓰고 비교하시면 돼요. 그러기에는 시간도 짧고 되게 뭘 써야 될지도 막막하죠. 그래서 이것도 생각보다는 어려운 문제고, 요거는 종류가 좀 어렵죠. 뭐 등급용, 패키지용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좀 어려우셨겠지만 그래도 쓸만했을 거고, 요거는 이제 뭔지 모르죠. 그래서 다 2, 3, 4, 5 잡으셨을걸요. 그죠? 2, 3, 4, 5. 다 그랬을 겁니다. 1000명 다 그래요. 그럼 요거는 어려운 거예요. 요 회차는 점수를 잘 못 줘요. 왜냐하면 뭐 차별화가 별로 없어. 그래서 이런 문제도 차별화, 그래서 요거는 답 쓰면은 점수는 중간 정도밖에 안 줍니다. 결국에는 답 쓰고 뭘 더 써야 돼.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써야 점수를 주는 교시입니다. 좀 어려웠고, 3교시의 경우에는 보면은 딱 봤을 때 요거는 준비 안 하셨을 것 같아요. 요거.
이건 잘 모르셨죠? 설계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데. 그래서 설계형 문제고 관리사 문제죠. 그 다음에 5번은 뭐 다 아는 건데 6번도 이거 배수 설비니까 쓸 수 있겠다 했는데 갑자기 NFPA 15가 나와가지고 안 잡으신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고, 다행히 얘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많아서 좀 선택이 많이 차이가 났을 거예요. 그 내가 산업안전 쪽 하고 계시거나 시공 쪽 하면은 2번 많이 잡으셨을 거고, 그 다음에 정전기는 이제 기본이니까 정전기는 많이 잡으셨을 거고, 뭐 1번이 제일 쉽죠. 1번이 제일 많이 잡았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림 안 그리면은 점수를 못 받고요. 그 다음에 비교표도 넣어야 되고 제한한 헌팅 현상이라는 둥, 예. 그 다음에 뭐 세팅이라던가 이런 것들 이제 종합적으로 좀 실무 있는 분들이 잘 쓰셨을 것 같고, 4번은 화재 안전 기준이니까 아는 분들이 잘 잡았을 거고, 요거는 또 실무하신 분들이 있어요. 정량적 위험성 평가. 이게 절차를 쓰라 그랬으면 쉬워요. 저희 했잖아요. 그죠? 그 뭐 사전 검토, 그 다음에 뭐 유해 위험 요인 파악이나 정성적 평가, 그리고 위험성 추정, 위험성 결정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구성 요소를 설명하라고 그랬고 심지어는 소방 적용하라 그랬으니까 완전 실무형입니다. 실무하신 분들은 이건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3교시는 가장 쉬운 교시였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각각의 전문 분야에 따라 점수 좀 갈릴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우리는 뭐 잡을 수 있는 게 요거 빼고는 거의 대부분 요거 4번, 6번 빼고 이렇게 4개를 잡았겠죠. 이렇게 4개. 아니면 요거 부분 점수 맞으려고 요거 잡으셨던가. 뭐 요런 거는 조금 시공적이니까 요걸 빼고 1, 3, 5, 6 이렇게 잡으셨겠죠. 네. 자, 그 다음 4교시입니다. 이게 개인적으로는 4교시 제일 어려웠거든요. 4교시가. 왜냐하면 저희가 침강시험을 다루는 책도 있는데 안 다루는 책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 책도 반반이에요, 반반. 다룬 책이 있고 안 다룬 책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 때문에 좀 어려우셨을 수 있고 그 외엔 다 괜찮은데. Hot smoke test 잡으셨겠고 요거 안 잡으셨을 건데 설계하신 분들은 솔직히 이런 거 잡아야 돼요. 저는 설계도면 작성 원칙을 모르는데요. 저도 몰라요. 저도 설계하는데. 막 쓰는 거지 뭐. 근데 요런 건 출제자가 왜 내셨냐면 정확한 거 몰라도 설계한 분들은 자기 경험이라던가 도면이라던가 이런 거 그리잖아요. 그러면 점수를 줘요. 채점관이. 이런 거는. 왜냐하면 실무형 문제라. 그러니까 감리 실무형 문제는 막 감리 경험 쓴다 그래서 점수 잘 안 주거든요. 법을 일단 맞춰야 되는데 설계 실무형 문제는 설계하시는 분들 중에 기술사 공부하시는 분 보는 게 희귀해요. <laughs> 귀해가지고 다들 이제 설계하시는 분들은 좀 배려를 해주는 게 있어서 이런 건 내가 설계를 하고 있으면은 한번 잡아볼 만 했었는데 그래서 저라면 요거 잡았을 것 같아요. 작성 원칙, 뭐 법규 준수해야 되고 적합성, 적법성 똑같죠. 똑같고 그 다음 도면이랑 시방서랑 맞아야 되고 표준 시방서 고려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실무했던 거 공정은 정확하게 기계설비, 전기설비, 소방설비 나눠야 되고 뭐 이렇게 막 썼으면 됐을 것 같아요. 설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건 기회 왔을 때 잡아야 돼요. 아까 3교시 소화용수 설비랑 설계는 이런 걸 잡아가지고 점수를 좀 고득점을 올려놔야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대부분 요거 잡으셨겠죠. 4번 동파방지. 얘는 왜 냈는지 모르겠고, 그래서 저는 요거 보고 그건 줄 알았어요. 그 뭐 화재 시에 비상용 엘리베이터는 뭐 소방대가 오는 층으로 가야 되고, 피난용은 그 화재층과 그 아래 피난 안전구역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이 내용이 여기 있어서 내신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그 내용이 아니라 완전 상관없는 내용이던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 버려야 되는 문제고, 6번도 준비하신 분들 많죠. 근데 갑자기 1번 물어봐가지고 얘도 약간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1번 기준 좀 모르니까 조금 자신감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면 6번이 조금 어렵고 얘도 만약에 약간 좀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건 못 선택하니까 지금 하나, 둘, 셋, 얘도 좀 그렇잖아요. 선택하기엔. 그래서 좀 선택이 어려운 교시였습니다. 4교시가. 4교시가 제일 힘드셨을 거예요. 지치기도 하고. 저라면 1번, 2번, 4번, 6번 이렇게 잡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이렇게 잡으셨을 거고, 네. 3번은 설계하지 않는 이상은 사실 하기 어렵죠. 그래서 한번 취합을 해보면은 이번엔 뭐 상 정도 어려운 교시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렵게 느끼셨던 이유는 보셨다시피 암기하는 게 많아요. 암기하는 거를 기준을 묻는 문제가 많아서 그래서 어려우셨고, 묻는 건 많은데 쓰고 싶은 건 많은데 시간이 제한돼 있어서 그래서 어려운 게 많았을 겁니다. 근데 요런 것들을 잘 쓰셔야 돼요. 동파. 요런 거에서 점수가 45점 이상 나와야 합격을 언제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요런 거. 그 다음에 1번 요런 거. 이런 거를 내가 잡았을 때 45점 이상 넘어야 진짜 준비가 돼 있는 거예요. 합격하신 분들 보면 남들 잡은 문제 똑같이 잡았어요. 근데 점수를 선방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모르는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점수가 팍 꺾이지 않고 어느 정도 선방을 하신 분들, 그런 분들 중에서 내가 준비한 게 몇 개가 나왔고, 요거는 내가 틀렸는데도 점수가 좀 잘 줬고, 이건 내가 준비했는데 이게 나왔고, 이런 경우에는 합격을 하세요.
그래서 실제로 시험 본 다음에는 어느 분이 언제 합격할지는 몰라요. 까봐야 아는 건데, 핵심은 뭐냐 하면 이런 3교시 1번 문제 이런 거, 그 다음에 3교시 5번 문제, 4교시 아까 했던 1번, 4번, 2번 이런 문제, 기본 문제죠. 이거를 잘 받을 줄 알게 연습을 하시는 게 우리 3회차 시험 목표입니다. 3회차를 앞두고 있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우수답안이 나와야 돼요. 안 그러면 합격이 안 돼요. 뭐 5번 맞추면 합격하실 것 같습니까? 전날 보고 들어갔는데 나오면 그대로 써서 얘 고득점 나온다 그래도 4번, 1번, 2번 이런 게 점수 안 나오면 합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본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늘 강조를 드리고, 만약에 2에서 4교시 잘 지켜내셨으면 굉장히 합격 확률이 올라갑니다. 잘 하신 거고, 차별화가 되게 중요한데 차별화라는 건 뭐냐 하면 남들과 다르게 쓰는 게 아니고요. 먼저 묻는 거 쓰고 그 다음에 꼬리를 물면서 꼬리를 물면서 추가로 이거와 관련된 다각도 개념으로 추가를 해주면 그게 차별화예요. 답을 남들과 다르게 쓸 생각하지 마시고 답은 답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이 답과 관련된 나의 생각이나 개념들을 추가로 써주는 게 차별화라서 그런 것들을 조금 아까 얘기 드렸던 방화벽과 차연 시스템, 저라면 방화벽 쓰고 차연 시스템 쓰고 그 다음에 방화구획과 방염구획 비교표 쓰고 국내외 방화구획과 방염구획 차이점 쓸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같은 주제를 갖다가 다각도로 계속 돌려가면서 물어본 거와 꼬리 물면서 계속 계속 내용들을 써주면 그게 차별하고, 그렇게 쓴 분들이 이번에 합격하실 확률이 많아요. 그런 회차였습니다. 형식 승인 잡지 마십시오. 연구반 때 할 거예요. 그것만 하고 들어가십시오. 내가 준비한 거 안 나왔으면 쿨하게 버리세요. 준비한 거 나오면 좋은 거고, 그렇게 해야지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긴 연구반 때 해도 스트레스 받아요. 그것만 해도 스트레스인데 딴 것까지 못 챙깁니다. 절대 못 챙깁니다. 쳐다보지도 마시고 제가 드린 것만 하세요. 교수님들께서 각 연구반, 심화반 교수님들께서 강조하시는 것만 하십시오. 못한 거는 버리세요. 그것도 다 못해요, 솔직히. 그래서 막 너무 딴 것까지 하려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 그럼 다음 시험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 하면, 이번에도 나옴직했는데 안 나왔던 것들이 되게 많아요.
지하연계 복합건축물, 지하연계 복합건축물 같은 것도 그렇고, 저희가 제연설비에 이번에 성능 시험이 나왔는데 그 댐퍼 관련된 내용도 있어요. 공조겸용 댐퍼, 겸용시. 그런 이슈 사항 중에서 안 나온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오류 위험물 바뀐 거 아시죠? 오류 위험물이 바뀌었어요. 오류 위험물. 1종, 2종으로 바뀌었거든요. 그거 관련된 시험도 나올 만한데 이런 것들 아직 나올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일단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안 나온 거 위주로. 이번에 문제 특징이 뭐였냐면 전에 같았으면 뭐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그냥 나왔는데 이번에는 뭐뭐에 대해서 설명하고 뭐 실제 적용할 때 문제점을 설명하시오 이렇게 하나씩 더 넣었잖아요. 예를 들면 1번 1교시의 경우에도 이렇게 보면은 거실 제연 TAB, 전에 시험이면 TAB에 대해서 설명하시오까지 끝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적용상 현실적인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렇게 같이 껴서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내가 법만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항상 기준을 공부할 때 요게 이제 실제로 적용할 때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 어떤 이슈 사항들이 좀 있을까, 조금 탐구해보고 잘 모르시면은 반에 있는 교수님께 여쭤보고 같이 생각해보고 하는 힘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항상 강조드려도 지나치지 않고, 계산 문제, 지난번에 계산 문제 배점 높았다고 무지 많이 하셨죠, 공부. 근데 이번에 한 문제도 안 나왔잖아요. 네, 다음번은 어떨까요? 몰라요. 모릅니다. 계속 해야 돼요. 이번에 그러면은 이쪽 기본 문제가 많이 나왔잖아요. 다음번은 어떨까요? 모르죠. 몰라요. 그래서 언제든지 시험 문제는 추세가 바뀝니다. 개성이 회차마다 바뀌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했다 그래서 내가 요거에 올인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항상 안 됩니다. 안 되고 내가 딱 할 수 있는 부분 잡으시고 못하는 부분 버리세요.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면은 무조건 점수를 잘 따게 열심히 하세요. 내가 못하는 부분은 과감하게 버리세요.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 있는 이슈 사항이나 최신 법 개정부터 하지 마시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부터 하시라 그래요? 기본 문제부터. 기본 문제. 압력 스위치, 전자식 압력 스위치 이런 내용들. 정전기, 임시소방시설 이런 거부터 남들보다 잘 쓰게, 아니면 남들보다 빠르게 쓰고 한번 딴 거 더 쓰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빠르게 휘리릭 쓸 수 있는 연습을 하시는 게 137의 사실은 목표입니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늘 똑같아요. 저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시험이 뭐 어려워졌다, 너무 국지적이었다, 그거는 맞는데요. 합격하신 분들 보면 국지적으로 공부해서 합격하신 분들은 손에 꼽아요.
결국에는 내가 할 수 있는 문제, 기본 문제에서 점수를 잘 받는 거예요. 좀 어려운 거는 내가 아는 걸로 때워서 선방하는 거예요. 그게 답니다. 근데 그분들은 기본 문제가 강해요. 기본 문제를 잘 하세요. 그래서 항상 기본 문제 위주로 하셔야 됩니다.